오늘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안타까운 인물, 가장 불쌍한 인물의 그러한 마지막 하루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사울이라고 하는 그러한 인물은 제가 사무엘상을 말씀을 전하면서도 나누었지만 우리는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을 보게 되면 저는 이 사람이 결코 어리석거나 세상적으로 보기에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정치적으로 굉장히 정치력이 있는 사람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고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이 사람은 왕이 될 만한 자질을 갖춘 사람이다라고 할 만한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건 외모적으로 보기에 벌써 보면 정말 키도 하나만큼 더 있고 풍채가 진짜 딱 드러나는 게, 야, 이 사람은 정말 왕이 될 만한 사람이야. 그리고 그가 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아도 여러 가지 판단을 하는 걸 보면 결코 어리석거나 바보 같아서가 아니라 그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뜻을 훨씬 더 앞세우다 보니까 성경에서 보기에는 그는 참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잠언 말씀을 보게 되면 지혜로운 자는 어미와 아비의 말을 듣는 청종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 아비와 어미의 그러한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을 정말로 듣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의 길로부터 벗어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결말이 어떠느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상 그 28장 말씀은 정말 사울의 가장 마지막 날 하루, 딱 그 하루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하루에 일어나는 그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사울의 마지막에 그러한 급박하고 비참한 그러한 상황인지. 오늘 28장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죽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미 앞에서 사무엘이 죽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사무엘이 죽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울의 그러한 상황, 지금 상황이 어떠한가를 설명하기 위하여서입니다. 사울이 어떠한 일을 행하였느냐? 사무엘은 지금 죽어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그는 어떠한 일을 하였었냐면 사울이 죽고 난 이후에 죽기 전인지 죽은 이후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다 쫓아냈습니다. 이것은 사울이 굉장한 옳은 일을 한 것입니다. 사사기 시대에 이러한 신접한 자와 박수들이 이스라엘 땅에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 정말로 기뻐하지 않으시죠. 사사기 시대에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뚱한 길로 가느냐? 이 신접한 자와 박수의 그러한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신접한 자와 박수는 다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무엇인가를 찾기 위해서 의존하기 위하여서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스라엘 땅에, 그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내버려두고 있었어요. 사울이 잘했습니다. 다 내보냈습니다. 다 멸절시켰습니다.
그러면 사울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을 잘 지켜야 돼요. 근데 오늘 그거를 순종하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그 전쟁을 하러 그 사울과 그 사울 앞에 나타났는데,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디에 모여있다라고 하냐면 수넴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에 모여있고, 사울은 온 이스라엘을 모아서 길보아 산지에 진쳤습니다. 다윗이 그 사울 밑에서 전쟁할 때만 해도 이 가드 주변에서 블레셋이 전쟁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울이 처음에 왕이 됐었을 때 베들레헴 한가운데에서 전쟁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가 거기서 한번 전쟁에 패하고 블레셋이 점점점 밀려옵니다. 그래갖고 다윗 때 전쟁할 때는 골리앗하고 싸울 때에는 그 가드 주변에서, 그리고 그 다윗이 그 사울 편에 적어도 그 안에 있을 때에는 그일라 지방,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땅으로 다 쳐들어오긴 하지만 그 이 블레셋 땅 가까운 데에서 전쟁합니다. 근데 오늘 이 수넴 지역은 어디냐 하면 이스라엘 한가운데입니다. 이스라엘 한가운데예요. 어디의 지역이냐? 이스라엘 평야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에 있는데, 이 북쪽에 이 갈릴리 지역과 이스라엘 땅을 보게 되면 갈릴리 지역 이 북쪽에 그 정착한 지파들과 또 남쪽에 정착한 그러한 유다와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있고 요단 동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세 개를 완전히 딱 갈라갖고 서로 연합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지역이 어디냐? 바로 이 이스라엘 평야를 딱 점령하게 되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여기 지도가 제가 오늘 지도를 할 거, 이스라엘 평야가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가 어떤 길이 지나가냐면 해변길이 여기 지나가고 있고요. 빨간 거 해변길이 여기 지나가고 있고, 동서로 다 여기 그 동편하고 서편하고 하는 그러한 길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이 북쪽으로 다 이게 갈릴리 지역이고요. 이게 그 남쪽 지역, 이 에브라임과 유다가 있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요 가운데를 여기를 지금 들어온 겁니다. 블레셋이. 블레셋이 힘이 강해졌다라는 것이에요. 왜 강해졌을까요? 사울하고 다윗하고 지금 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이 이쪽에 온 것은 북쪽 지파하고 남쪽 지파하고 연합하지 못하고 동쪽 지파도 이쪽으로 다 전쟁하러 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이곳에 왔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블레셋에게 굉장히 밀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마음이 어떨까요? 두려운 겁니다. 두려워요. 전쟁에 단순히 패해서만 두려운 게 아닙니다. 사울이 본질적으로 두려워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응답하지 않으세요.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구약과 신약 성도들의 근본적으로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도들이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말씀하시니까 좋았겠다라고 하지만 구약 성도들이 결코 행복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시대는 성경이 제대로 다 있지 못한 겁니다. 구약의 일부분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때가 바로 이 구약시대 또한 신약시대, 성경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주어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러면 이 사울이라고 하는 그러한 왕은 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어떤 방법을 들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에게 답변하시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꿈으로도, 이 꿈은 누구를 통해서일까요? 왕을 통해서입니다. 왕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왕에게 말씀하셨어요. 또한 여기 우림으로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을 통하여서입니다. 제사장을 통하여서 제사장이 판결의 형태 앞에 있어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하나님께 질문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꿈이나 선지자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이게 부정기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지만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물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주신 게 뭐냐면 우림과 둠밈으로 언제든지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우림과 둠밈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선지자를 통하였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의 항상 왕의 그러한 옆에는 항상 훌륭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훌륭한 왕 옆에는 항상 훌륭한 선지자가 있어요. 선지자의 말을 잘 듣는 왕이 훌륭한 왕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왕입니다. 근데 지금 사울은 어떤 상황일까요? 세 가지가 다 막혀 있습니다. 비참한 겁니다, 이게. 왕이면 하나님이 옆에 이 세 가지를 다 주시는 게 왕의 그러한 모습인데 이 세 가지가 다 막혀 있어요. 왜요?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진 않잖아요. 하나님 말씀 안 해주신 것도 있지만 스스로 귀를 막아버린 겁니다. 꿈으로 말씀하실 이유가 없죠. 불순종하는 그러한 사울에게. 우림으로도 말씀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요? 물을 수조차 없죠. 그 제사장 85명을 사울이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리고 그 마지막에 아비아달 선지장이, 그 제사장이 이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다윗에게 도망갑니다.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그러한 공식적인 방법을 사울이 스스로 막아버렸어요. 제사장으로부터 스스로 막아버렸습니다. 그 사울 주변은 제사장이 없습니다. 누가 가겠어요? 숨어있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사울 옆에 가면 언제든지 죽음을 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누가 가겠습니까? 또 선지자도 지금 사무엘이 죽었다는 게 바로 이것이죠. 사울의 그러한 선지자는 사무엘입니다. 물론 다윗을 세우긴 했지만 사울이 믿고 정말 물을 수 있는 선지자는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블레셋에게 패한 것보다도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물을 수 없다는 것을 아니까 이거만큼 비참한 게 어디 있습니까? 자녀들이 가장 슬플 때가 언제일까요? 부모가 없는 아이가 가장 슬픈 거잖아요. 고아들이 왜 불쌍한 겁니까? 지금 사울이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바로 받은 자로서 세움을 받았는데 버림받은 고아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 스스로 고아가 돼버린 겁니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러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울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울이 여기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제가 보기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아도 응답해 주실 때까지 끝까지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한 가지는 하나님이 열어줄 수 있어요. 무엇일까요? 꿈으로라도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사울의 비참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죠. 7절 말씀 보면 무엇이라고 사울이 이야기합니까? 그 신하들에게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사울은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 헤매고 있을 때 하나님과 이 교제가 끊어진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어렵고 어려우면 그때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끝까지 기도할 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도의 지혜입니다. 이게 성도의 지혜예요. 사울이 정말로 잘못한 것은 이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부르짖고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사울이 이것에 실패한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게 바로 사울의 모습입니다. 나는 버림을 받았어라고 하면서 끝까지 불순종해요. 만약 우리 주변에 이러한 분들 보신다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라고요. 사울이 잘못한 게 바로 이것이라고요. 사울이 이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가 무엇을 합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습니다. 자신이 잘한 그러한 사울이 잘한 일이 몇 가지 그런 헤아리기가 참 있는데 자신이 잘한 일을 다시 돌아갑니다. 돼지가 그 잘못한 그러한 길로다 그 엉망진창의 그 자리로 다 돌아가는 것처럼 개가 먹었던 토하였던 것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사울이 그 일을 하는 것이죠. 신접한 여인을 부르라. 이게 사울의 불행입니다. 이게 바로 비참함이죠. 사울의 비참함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신 게 아니라 사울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불신앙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자 사울의 신하들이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엔돌이 어디 있을까요? 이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다라고 하니까 사울이 어떻게 하냐면 다른 옷을 입고 변장하면서 갑니다. 왜 변장하면서 가야 되냐 하면 이 엔돌이라고 하는 지역이 바로 수넴 바로 옆에 있는 그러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가까운 동네입니다. 그 옆에 있어요. 이 지금 이 수넴, 그 수넴은 어디 있냐면 모래산이라는 데 있고요. 길보아산은 바로 이 모래산과 길보아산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이스라엘 평야가 있고 한 10km도 안 떨어져 있어요. 마주보고 있는 그러한 산입니다. 그리고 이 엔돌은 이 수넴 옆에 있는 모래산 옆에 있는 그러한 마을입니다. 사울이 여기를 가기 위해서 블레셋 지역으로 가야 됩니다. 얼마나 사울이 막바지에 그러한 비참함에 몰렸는지 블레셋이 있는 그 땅까지 변장을 하고 그 밤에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사울이 불쌍합니까? 정말 이 말씀 보면 사울이 정말 불쌍해요. 얼마나 불쌍한 지금 상황입니까? 그리고 거기 가갖고 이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이야기하죠. 내가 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그러자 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말합니다. 사울이 이것을 금하여 갖고 내가 이 일을 하면 죽습니다. 나를 올무를 놓으려고 합니까? 근데 사울이 이 여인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10절 말씀 보게 되면 사울이 이게 얼마나 그 패역하고 죄악으로 다가가 있는지 이 신접한 여인에게 죄를 행하라고 하면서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죄를 범하는데 누구의 이름을 가지고 지금 맹세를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합니다. 이게 말이 될까요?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죄 짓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여기에 대해서 치욕스러워하실까요? 그리고 그 뒤에 보게 되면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 올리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사무엘이 진짜로 올라오는 것보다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정말 사무엘이 올라오는 것처럼 우리가 보입니다. 근데 이 말씀 볼 때 사무엘 아닙니다. 하나님이 결코 그렇게 하실 수가 없어. 하시지 않습니다. 신접한 여인을 통하여서 사무엘을 불러 올린다는 건 우리가 이 사울이 죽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되면 우리 역대하 10장에 보게 되면 왜 사무엘이 이렇게 죽음을 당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10장 우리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대상 10장입니다. 역대상 10장 우리 몇 절인가요? 13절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0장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왜 사울이 죽었느냐라고 하게 되면 불순종하였다라고 하지만 가장 마지막에 무엇이 붙어 있습니까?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사무엘을 하나님이 보내신다고요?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말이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그 누가복음 23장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예수님 옆에 있던 그 강도에게 그 내가 오늘 당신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너가 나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시죠. 사람이 죽게 되면 낙원과 음부로 다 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영혼은 죽으면 바로 그날 바로 그때 낙원과 음부로 갑니다. 여기서 더 이상 없어요. 그럼 이 존재는 누굴까요? 악령입니다. 악령이에요. 마귀가 이 귀신을 올리는 것이죠. 여기에 보게 되면 이 악령이 올라와갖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이렇게 사울이 부르는 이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이렇게 부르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를 보게 되면 이 신접한 여인과 박수를 부르는 사울이 이렇게까지 부르는 이유는, 사무엘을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함입니다. 사실 목적은 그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함이요. 그런 날에 갖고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정말로 알고 싶어 할까요? 아닙니다. 왜 사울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하여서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라는 게 바로 점술, 점치는 것, 여러 가지 그러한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이 점치는 것을 미워하실까요? 오늘날 이 한국 교회에도 정말로 정말로 그 하나님이 정말 미워하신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폐역한 모습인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점치는 것을 교회에서 하는 것들이 왕왕 일어납니다. 정말 일어나요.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어떠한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용한 목사님, 용한 전도사님, 용한 뭐 기도원의 어떠한 곳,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으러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본질적으로 그것을 묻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것이 정말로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냐 하면 왜 그것을 묻느냐, 그 마음에 그것이 무엇이냐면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이 사울에게 나타나서 대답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울이 지금 사무엘에게 질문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나라는 단어입니다. 나는, 나를, 나를, 내게, 내가 왜 질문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궁금한 게 아닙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점치는 것이 왜 완고할까요? 점치는 것이 완고한 것과 같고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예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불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이 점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하였습니다. 불순종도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묻겠다라고 하는 것도 본질적으로 보게 되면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죠. 하나님하고 사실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한국교회 정말 이것에 대해서 정말로 회개해야 될 기도의 제목입니다. 정말로 기도해야 될 제목이에요. 이렇게 된 이러한 일들 가운데에 그러면 이 사무엘이 나타나서 사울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다. 우리 마귀가 보통 존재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굉장히 영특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 악령이 나타나고 사울에게 이야기하죠. 사무엘이 이전에 사울에게 이야기하였던 것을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모를까요? 압니다. 우리 예전에 예수님에게 40일 금식 기도하였을 때 마귀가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가지고 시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해요. 마귀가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하는 겁니다. 예전에 너가 불순종했잖아. 내가 하나님, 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내 나라를 내 손에서 떼어 다윗에게 준다라고 했잖아. 근데 왜 너는 불순종하였니? 예? 정말 제대로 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 한마디 붙이죠. 오늘 내일 너가 블레셋에게 내 아들들과 함께 죽을 것이다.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보시면서 하나님 심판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상한 거죠. 근데 사울이 이러한 결과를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악령이 이러한 것을 통하여서 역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이렇게 역사해요. 어떻게 들어오는가를 보여주죠. 무엇인가를 의지하게 됩니다. 마귀가 결코 100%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비슷하게 말해요. 99% 맞습니다. 선악과도 그래요. 99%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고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겁니다. 만약 참된 사무엘이라 그러면 사울에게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회개하라고 말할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지 않잖아요. 회개가 일어나진 않습니다.
오늘 사울의 그러한 결론이 무엇입니까? 오늘 제가 이게 빨리 끝내야 되는데 말씀이 길어지네요. <laughs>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오늘 이러고 나서 사울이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합니다. 정말 마지막 식사예요. 이 말을 듣자 완전히 사울이 무너져 버리죠. 그러니까 일어서지도 못하니까 이 신접한 여인이 사울에게 음식을 대접하겠다라고 합니다. 나 먹지 않겠다라고 사울이 이야기합니다. 그의 신하들과 신접한 여인이 강권하여서 먹입니다. 그 강권하여서 먹이는 음식이 무엇입니까? 살진 송아지입니다. 이것도 참 비참한 식사죠. 왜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처음에 첫 식사가 어떤 식사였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구분한 그러한 살진 고기를 가져다가 사울에게 대접합니다. 다리를 가져다가 대접을 하죠. 하나님이 주셨던 그러한 만찬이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식사였는데 가장 마지막 식사는 무엇입니까? 신접한 여인이 주는 살진 송아지입니다. 식사조차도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왜 사울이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몰릴까요? 저는 오늘 물론 이 악한 영을 통해서 말을 하지만 그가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몰린 이유는 아주 중요한 게 있죠. 우리 17절 말씀에 보면 나오겠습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내 손에서 떼어 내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왜 하나님이 사울이 왜 이렇게까지 끝까지 몰릴까요? 그는 여러 번 불순종했습니다. 마지막에 왕권이 물러나면서 무슨 마지막에 들었던 사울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내 나라를 떼어 내 이웃에게 주리라. 그러면 여기서 사울이 살아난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사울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좋은 상황입니다. 사울에게는 그나마 좋은 상황이에요. 왜요? 사울이 만약 나라를 넘겨준다면 가장 슬퍼할 사람이 누굴까요? 사실은 요나단입니다. 근데 요나단은 어떻게 돼요? 내 왕위를 다윗에게 넘겨주겠다라고 기꺼이 넘겨줍니다. 사울이 부담을 느낄 필요가 없어요. 더군다나 다윗이 나중에 무엇이 됩니까? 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연모해갖고 결혼까지 합니다. 사위가 되었어요. 완전히 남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울로 하여금 가장 마지막에 순종할 수 있는 길조차도 만들어 주셨어요. 만약 사울이 이 말씀에 순종해갖고 다윗을 지금 가장 끝까지 다윗을 그러한 왕으로서 인정하고 지금 이 자리에 다윗이 옆에 있었다면 사울이 이렇게 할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사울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얼마나 끝까지 뒤에 몰려 있는지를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귀에 듣기에 좋은 말씀만 순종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당장 좋지 않은 것과 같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기쁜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심지어는 사울에게조차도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가장 평안한 길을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